반갑습니다. 양현우중고차의 벼리야 안녕입니다. 집에서 한번 올려보려고요. 짐벌로 해가지고 별이한테 준비를. 얼굴 좀 내밀면서. 그래, 얼굴 좀 보여줘. 오늘 산책 못 갔잖아. 음, 산책 가야지. 와, 포즈 좋은데. 음, 포즈가 좋아. 짠짠. 별이 몇 살? 5살? <laughs> 거길 보면 어떻게 해? 어. 아, 그래. 앉아서. 앉아서. 별이 몇 살? 5살? 5살 된 거야? 아, 별이가 5살입니다. 2018년이니까 5살 됐어요. 녹음이 잘 되나 모르겠네. 이건 쇼트 영상으로 해가지고 아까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어, 요즘에 영상에 그냥 아주 재미 붙여가지고 제가 지금 차를 팔아야 되는데. 오늘은 산책을 같이 못 갔어요. 요거는 포켓2로 찍었다는 거. 포켓2. 폰으로 찍을 거다가 요거 이제 컴퓨터 켜가지고 그거 했어요. 요렇게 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해가지고 요거 이제 중간에 쇼트 한 번 넣고 그렇게 해서 한번 마무리 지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 감사합니다.